시월 이십구일, 오늘은 오랜만에 시골 할머니 댁에 다녀올 예정이다. 집에서 약 한 시간 남짓 차를 타고 이동해야 하기에 우유로 파티의 배를 채우고 출발했다. 배를 채우지 않으면 차 안에서 계속 먹을 것을 찾고 칭얼댄다. 시골 할머니 댁이 그렇게 멀지 않아서 다행이다. 엄마는 할아버지의 편의점에 도착하자마자 로또를 찍기 시작했다.
동무 육사오 합니까?
엄마는 오늘 생애 처음으로 로또를 사봤다고 한다.
어?
최근 육사오라는 로또 관련 코믹 영화를 봤는데 그 영향을 받아 한번 사보고 싶었다고 한다.
어제가 어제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여섯 개의 번호 다섯 줄, 겨우 삼십 개의 번호를 찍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렸다. 엄마는 매우 신중하고 진지하게 로또에 임했다. 아무래도 빨리 엄마의 주식 계좌를 알아내서 현황을 파악해봐야겠다. 그동안 파티는 아무것도 모른 채 오랜만에 만난 삼촌, 할머니와 놀아주고 있었다. 고작 핫바 하나 가지고도 십 분은 충분히 놀 수 있다. 굳이 비싼 장난감을 살 필요가 없는 것 같다. 잘 놀다가 로또를 찍는 엄마를 발견한 파티의 표정이 굳어진다. 애잔하게 로또 복권을 바라보는 파티 엄마.
나 될 것 같아. <laughs> 상으로 될 것 같아.
주식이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이 분명하다. 할머니는 파티 걸음마를 연습시켜 주신다더니 낙법을 훈련시키고 계셨다. 음성 촌동네에 생긴 멋들어진 카페 유리원. 카페의 잔디 정원도 넓고 핑크뮬리도 예쁘게 심어져 있었다. 그리고 커피 풍미를 한층 더해주는 아름다운 저수지 뷰.
또 내려갈 거야?
시골에 오면 편의점과 산딸기밭만 오가던 파티도 제법 신이 난 모양이다.
으슈슈슈.
파티 옷을 고르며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네이비로 맞췄다. 또 인생샷을 건질까 싶어 아빠도 네이비로 맞춰 입었다. 옷방에서 한참을 신경 써서 다른 옷을 입었던 엄마도 깔맞춤한 우리를 보고는 부랴부랴 아무거나 색깔 맞는 것으로 집어 입었다. 돌이 지나도록 아직 걷지 못하는 파티를 위해 번갈아가며 계속 걸음마 연습을 시켜줬다. 엄마 아빠의 체력이 고갈되어 할머니와 놀이터를 간 파티.
<laughs> 오빠야.
오빠야한테 갔어?
아빠도 이십 대까지는 계속 놀아도 힘든 줄도 몰랐는데
오빠야 유나랑 노는 거 재미없어.
육아를 시작한 뒤로는 앉아서 게임하는 것도 체력이 소모되고 기타의 지판을 잡는 것도 힘이 든 것 같다.
조용히 내려가. 유나 슈 안녕.
지칠 줄 모르는 파티를 위해 꾸준히 운동을 해야겠다.
유나도 쿵쿵쿵. 이제 미끄럼틀 탈까? 내려올까?
낯선 오빠에게 관심을 보이는 파티.
아, 오빠야 잡으려.
생애 최초 일 초 컷을 당해버린 파티는 민망해하며 할머니에게 돌아갔다.
나 이제 충 타봐.
파티는 시골집에 돌아온 이후에도 계속 밖으로 나가고 싶어했다. 확실히 이런 모습들은 집돌이인 아빠보다는 엄마를 닮은 것 같다.
문 열었지?
계속 바깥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파티. 기어코 할머니를 이끌고 마을 한 바퀴를 돌고 왔다. 이번에 시골에 내려온 주된 목적은 바로 대하였다. 이 년 전쯤 우연히 대하를 다 함께 구워 먹었는데 마당에서 구워 먹은 기억이 너무 좋았기에 엄마가 또 준비한 것이다. 본인의 기획대로 대하구이가 진행되자 신이 난 파티 엄마는 춤을 췄다. 손주 며느리 춤 사이가 어떤가요? 할머니께서는 매우 멋쩍어 하셨다. 이 년 전과 달라진 것이 있다면 할아버지 대신 파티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다. 할아버지는 편의점을 운영하고 계시기에 아빠가 빠르게 먹고 교대를 해줬다.
맛있어?
그런데 전 왜 알밥이 안 주세요?
그래서 저거 가서 집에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는 멋진 은행나무 가로수길이 눈에 보여 논두렁에 차를 대고 사진을 찍으러 왔다. 파티는 마치 알고 온 듯 옷을 잘 맞춰 입고 왔는데 엄빠는 여전히 칙칙한 네이비였다. 단풍구경 한번 못하고 올 가을이 지나가나 했는데 뜻밖의 장소에서 단풍 구경을 할 수 있어 운이 좋았다. 흰 조끼가 없었다면 파티는 보이지도 않았을 것 같다. 잘 놀던 파티가 애착 인형도 내팽개치고 앉아있다.
예쁜 일 예쁜 일. 아, 예뻐요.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자세.
아, 예뻐요.
최대한 지면과 밀착시키지 않은 엉덩이. 유쾌하지 않은 표정. 그랬다. 파티의 엉덩이에서는 은행 열매보다 강한 향기가 풍기고 있었다.
약간.
시골 버스 정류장 벤치에서 기저귀 가는 경험도 하나의 추억이지만 차마 그 모습은 카메라에 담지 못하겠더라.
유나 예쁘다.
이제 파티에게도 인격이라는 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함께하는 시간이 더 즐거워진 것 같다.